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이벤트인데 새벽 이벤트인데 네, 하고 있어요.
아, 그거 막 빰빰빰빰빰 그거야?
어, 네.
응, 아까 그 55분은
새벽 이벤트예요. 이제 말하고 있죠?
아니 55분에 업데이트가 그 사이 이벤트가 된다는 거야.
응. 업데이트 아직 안 됐잖아.
그러니까 이벤트 그 사이 하고 55분 뒤에 업데이트 된다는 뜻이야.
원래 그랬어요. 제 서버로 안 들어오세요?
알았어, 너 공섭이야?
아니? 제 서버로 들어와야지 이게 나와요.
공섭.
안녕, 난 쌤이라.
고트 엄마 걸로 하고 있다.
응. 야, 근데 닭이 왜 닭인 줄 알아?
응?
닥터.
응. 그러면은 닥터 M이었다는 걸.
뭔 소리야?
쌤은 왜 쌤일까?
세서?
붕은?
붕.
폭발은 붕, 붕, 붕.
붕.
뭉탱이 계시라고요.
멈춰. 왜 형부 멈춰. 오늘 이거를 진짜 두 개 풀어줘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그라우 어우개를 알려주는 라쿤 TV니까 조조TV가 합 게스트로.
영상 겹쳐요.
어우, 예. 하고 안 돼요. 지금 시작, 아니, 이제 갑자기 새벽에 가까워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벤트잖아요.
아니, 설날.
근데 이제 새해입니다. 벌써 2025년은 끝나고요.
설날.
네.
오늘이 최신 그냥 안
그래서 오늘 새벽에 겨우겨우 일어나서 하는 중입니다, 지금.
잠깐만.
오예.
롤리팝. 파파파파. 응? 파파파파파.
유튜브 하려고 했는데 소리 끄고 유튜브 보면
파파파파. 어? 롤롤롤. 어? Made in heaven. Made in heaven.
Made in Heaven이 가보겠습니다.
이제 시작, 2시 시작과 동시에 이런 시를 줬는데요.
잠깐 30분?
2시의 시작과 함께 이런 시를 줬어요. 뭔가,
타코, 타코, 타코. 아니, 킹자권 때문에 이거 어떡할 수 없는데?
킹자권.
잠깐 멈춰!
새해에 대한 킹물일까요?
자, 기다려봐. 찍게. 얘랑 같이 찍으면 안 돼? 날아다니는 게 뭐예요? 왜 날아다녀?
도망칩시다.
싫어요.
도망칩시다.
인증 찍을 거예요.
지금 비키세요. 지금 비켜요.
네, 싫어요.
비켜요. 당장 비키세요. 당장 비켜요. 비키는 게 나을 거예요. 비키세요. 얘를 믿는 방법이 없을까? 좀 얘를, 아. 시간 가속됐잖아.
서비스 통화가 안 했어.
아, 빨리, 빨리 가. 아, 이걸 찍어야 되나.
어?
이걸 찍어야 되네요. 방해잖아. 나가. 그냥
아니, 뭐야. 왜 젖었어, 여기? 왜 이렇게 큰, 야, 왜 젖었어, 여기?
합방하지.
뭐야?
아, 왜 저래. 아, 좀.
응.
그냥 나가. 다른 서버에서 해. 그냥 다른 서버에서 가세요, 그냥.
왜요?
가세요, 다.
방해래요?
네.
어디 왜 방해됩니까?
다른 서버로 가주는 게 좋거든. 그래요? 여기 있으십니다. 2026년. 2026년 맞지?
2025년도 아르민님이 지금 2025년에, 저는 2025년에 가장 좋았던 게 뭡니까? 그로가든에서 가장 좋은, 오, 잠깐만요. 볼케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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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케이노.
딜리셔스. 왜 저래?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어우, 야, 야.
자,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좀 카메라가 녹화가 안 돼서 알고 있었어? 자,
잠깐만, 타이밍 지금 2로 가다.
몰랐었는데? 캘린더가 있었어?
바로 Let's go. 설날 이벤트? 자, 지금 로벅스 날렸거든요? 너무 화나서 다 까버릴 거야. 아, 뭐야, 이런 것만 계속 나와. 으리, 왜 이것만 계속 나와. 으리, 으리. 뭐야, 이건? 이거 뭐야? 왜 계속 이것만 나오지? 조조로님, 이거 하나 드릴까요?
뭐야? 뭐요? 냥냥이?
양양이 겁나 많이 나왔는데 이거 드릴까요?
야옹 야옹 내놔. 치킨?
이거 바이치킨이 오케이? 님 맥스요. 내가 예상했던 걸 못 얻더니 지금 역대급이군요. 역대급이에요 지금. 이거 썸네일 각이다. 근데 1분이 남았습니다. 과연 뿌려줄지.
82초.
진짜 너무 많이 뿌렸어.
잠시만, 롤리팝도 뿌렸는데? 이 중에서 뭐 선택할 겁니까, 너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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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 패키지 겁나 많이.
이때 뿌려줄 것 같아요. 일단은 해서 배려는 해줄 거야. 제발 남들이 위해서 오르면 100 그딴 거 중요하지 않아요.
아, 그딴 거라니.
저는 이걸 살 거기.
아, 배터리 없어가지고 충전해.
자,
진짜.
14초 좀 보여줘라.
응?
보여줘. 아, 안 보여줬네 이거. 아니, 설마 3초 안에? 제발. 아, 망했다.
안 돼.
오, 새로운 게 생겼어. 파이어, 그빈트.
우리는 다 못 얻는 거네.
잠깐만, 야, C는요? C는요? 저기요? C는요?
응. 그렇다면 소개는?
저 2026년 뭘 하는 거예요? Happy New Year 2026년 이런 걸 살 수 있잖아요.
자, 기다려봐 좀. 자, 해피 6년 뭐 어쩌고 저쩌고. 야,
이런 거 쓰는데?
샵 너의 샵을 보여줘.
그러면 안녕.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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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그럼 안녕.